조주 스님 <clears throat> 고불이란 칭호를 얻게 된 그 일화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한 학인이 설봉 스님 회상에서 조주 스님께 이제 행각을 온 거예요, 이제. 그래서 조주 스님께서 물으셨겠죠. 요즘 설봉 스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더냐? 그러니까 학인이 옛 그 시내에 찬물이 흐를 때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한 학인이 설봉스님께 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봉스님께서 눈으로는 깊이를 잴 수 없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인이 다시 마신 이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설봉스님께서 입으로는 마실 수 없다 이랬다고 이제 조주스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조주스님께서 입으로 마시지 못하면 코로 마시겠구나 이렇게, 예? 비꼬아 주시면서 학인에게 이제 나한테 물으라 그랬다잖아요. 이제 나한테 물으라 그러니까 학인이 옛 그 시내에 찬물이 흐를 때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조주스님께서 고, 응? 고통스러울 때 고, 그 한마디 딱 하시더니 고, 괴롭다. 그러니까 학인이 마신 이는 어떻습니까? 물으니까 사, 죽을 사자, 죽는다. 딱 이렇게 답변하셨다잖아요. 그래서 이 학인이 다시 이제 설봉스님께 가서 말씀을 드리니까 <laughs> 설봉스님이 <laughs> 고불, 고불, 응? 옛 부처님이시다, 옛 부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뒤로 이 화두에 대해서는 이제 일체, 예, 입을 닫아버렸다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주스님께서 고불이라고 이제, 예, 이름을 얻게 되신 거예요. 응? 우리, 예, 불자님 들어보셔도 아주 맹쾌하잖아요. 응? 그런 이 조주록에 이제 제가 조주스님께서 물으신 문답을 좀 뽑아봤어요. 한 8개 정도 되는데 좋은 물음이 우리 불자님들도 이 조주 고불과 한번 지혜를 겨뤄볼 수 있는 물음이에요. 지금까지도 이게, 예? 살아있는 물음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남전 참매화에 대한 조주스님의 답변, 응? 아주 그런 것들은 이제 다 빼도 한 8개 정도 돼가지고 제가 한번 두세 개씩 이렇게 해서 한번씩, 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109칙 기다리다가 한 사람이 도우면 그때 말하겠다. 자, 이 일화를 한번 봅시다. 스님께서 법상에 올라 한참을 침묵하시고 나서 말씀하셨다. 한참을 침묵하셨단 말이에요. 이 지금 상황을 아셔야 돼요. 우리 요즘에도 지금 그런 그 예가 남아 있잖아요. 그 보름 그 법회, 그 결제 법회나 이렇게 되면 대중이 이제 법당에 다 모여가지고 그 조실스님이나 방장스님을 기다리잖아요. 이때 이미 대중은 다 모였어요. 사중의 대중은. 그럼 그걸 한번 생각하시며 들으세요. 스님께서 법상에 올라 한참을 침묵하시고 나서 말씀하셨다. 한참 침묵하셨다는 거예요. 대중은 다 모였는가? 윤화 스님이 대답했다. 다 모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지금 제 방 상황과 똑같잖아요. 묻거든요. 이렇게 대중은 다 모였는가? 그러면 윤화 스님, 예, 대중이 다 모였습니다. 이렇게 답변하시면 이제 조실스님이나 방장스님 이제 법문하시거든요. 그런데 조실스님께서 이제 법문하지 않으시고 물으신 거예요. 조실스님께서 말씀하셨다. 기다리다가 한 사람이 더 오면 그때 말하겠다. 윤화 스님 말했다. 기다렸다가 아무도 오지 않으면 바로 큰 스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주 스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 얻기가 참으로 어렵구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마 이날 법문은 이걸로 끝났겠죠, 이제. 사실 엄청나게 지금 중요한 법문이시잖아요. 스님께서 정말 귀한 물음을 하나 해주셨잖아요, 지금. 다시 한번 원문을 다 봅시다. 스님께서 법상에 올라 한참을 침묵하시고 나서 말씀하셨다. 대중은 다 모였는가? 윤화 스님이 대답했다. 다 모였습니다. 조주 스님께서 말씀하셨다. 기다리다가 한 사람이 더 오면 그때 말하겠다. 윤화 스님이 말했다. 기다렸다가 아무도 오지 않으면 바로 큰 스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주 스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 얻기가 참으로 어렵구나. 자, 이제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람 얻기가 참으로 어렵구나 이 말은 윤화 스님 지금 대답을 잘 못했다는 거잖아요. 아직 눈을 못 떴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이 물음에서 지금 윤화 스님이 대답을 잘 못했다. 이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조주스님께서 기다리다가 한 사람이 더 오면 그때 말하겠다. 이랬을 때 어떻게 나 같으면 어떻게 대답했을 것인가? 어? 우리 각자 불자님들 한번 이걸 생각해 보시고 내가 답변할 수 있는가를 한번 이렇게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221측에 이제 이것은 이제 만법귀일 일귀하처, 만법이 하나로 돌아가는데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가? 이 화두에 대한 이제 물음을 조주스님께서 하신 거예요. 한번 봅시다. 좋으니까. 한 스님이 물었다. 만법이 하나로 돌아가는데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갑니까? 그러니까 조주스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청주에 있을 때 베옷을 한 벌 만들었는데 무게가 7근이더라. 좀 답변이 길어요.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어? 답변 원문을 보면 아재 청주 작 일령포삼 중칠근 이거. 그래서 이제 공부가 좀 되신 분은 지금 조주 스님의 그 지혜로운 답변을 아실 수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걸 내가 알 수 있는가? 어? 나 같으면 만법귀일 일귀하처에 대해서 조주 스님은 내가 청주에 있을 때 베옷을 한 벌 만들었는데 무게가 7근이더라. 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나 같으면 어떻게 대답하겠는가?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화두를 가지고 한 번씩 내 공부를 점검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448측 보면 조주 스님께서 옷을 대중들에게 나눠주시니 한 스님이 물었다. 큰 스님께서는 모두 다 주고 나면 무엇을 입으십니까? 조주 스님께서 부르셨다. 호주자야. 그 스님이 예 하고 답하자 조주 스님께서 말씀하셨다. 무엇을 입겠느냐? 아, 그 스님 이름이 호주자인가 봐요. 이제 그 호주 쪽에서 온 스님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무엇을 입겠느냐 해서 우리 불자님들 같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좀 이제 좀 공부를 좀 참고를 해가지고 이런 답변했다고 봅시다, 이제. 예, 저는 부모가 낳아주신 주신 옷이 있어서 지금 그 옷을 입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답변했다든지. 응? 응? 그랬을 때 조주스님 같으면, 그래, 그러면 부모가 낳아주기 전에는 네가 무슨 옷을 입었느냐, 이렇게 또 물으셨을 거예요. 두 번째. 자, 그러면 우리 불자님들 각자는 어떻게 답변해야 되겠어요? 이런 데서 그 공부인의 경계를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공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런 길은 이렇게 옛 선지식의 물음을 가지고 내가 점검을 해보면 됩니다. 아니, 뭐 속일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뭐 알았다고 그래서 뭐 그거 어디다 쓰겠어요. <laughs> 몰랐다고 그래서 뭐 또 뭐 어쩌고. 모르면 또 뭐 정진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수행자는 항상 진실하게 하면 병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단 세 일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한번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